떠나요 둘이서. 에스카멜. 아, 동상 잘 있었어? 안 추워? 동상? 와, 걸어보죠. 네. 나 같은 곳을 가고 있나 자네들. God damn! 에! 아, 저기 가게 열었나? 커피 저기 카페가 하나 있는데 닫았나? 아, 호또코이 하나 모셔가고 싶은데? 커튼 쳐져 있는 거 보니까 닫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언덕길로 돼 있는 데가 많네. 여러분, 제가 오늘 얼마나 걸은지 아십니까? <laughs> 지금 십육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십육 킬로미터. 예. 와, 또 나밖에 없네. 또 전세 냈습니다. 예. 너를 버린 나의 슬픈 두 눈이 눈물 한 방울 한 방울 너를 담고 따라다따다따따라 따라라따따. 노래를 좀 틀어볼까요? 비지엠을? Oh yeah, oh no no, yeah yeah. 손이 나를 스쳐 지나면 숨기려고 애를 써봐도 내 눈물 들켜버리지. 아프게 너를 멈출 수 없는 나의 사랑이. 이 드라마 나쁜 남자라는 드라마인데 여기 여자 주인공이 한가인인데 여자 주인공 이름이 전 대통령 이름이랑 똑같습니다. 아, 제이나! 카카 부르습니까? 제이나! 사랑해 제이나!
안돼, 안돼. 카메라, 아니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아! 여기 있다. 오! 여러분, 지금 제가 핸드폰 없어져가지고, 아, 저기서 생쇼하다가, 와, 아, 감사합니다. 씨. 핸드폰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 여러분, 일단 여기를 빨리 나가겠습니다. 무섭습니다. 아, 진짜 역대급으로 쫄렸다. 와, 여행은 정말 별의 별일이 다 일어나네요. 제가 네, 핸드폰까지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진짜 핸드폰까지 잃어버리면은 울 수 있어요. 와, 여기서 놀다가 진짜 잃어버릴, 핸드폰 잃어버리면은 답도 없습니다. 아까 저기서 덤블링 하다가 갑자기 체력이 급 소진됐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짐 정리 좀 하고, 예. 저기, 저기 올라갈 거거든요. 저기 올라갈 거만 챙겨가지고, 예, 다녀오겠습니다. 아, 너무 무섭습니다. 과이네. 여긴 왜 또 닫혀있어? 진짜 뭐 별의 별일이 다 있다. 백곰이 있네요. 백곰 맞나 이거?
너는 정체가 뭐냐? 난 죽다 살았다. 돌아가는 길에는 기상 상태도 그렇고 날씨도 좋고 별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들어가서 진정 좀 하고 스키야키한테 그냥 화풀이를 잔뜩 해보겠습니다. 지금 십칠 시 이십삼 분이고요. 오늘 거의 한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걸을 것 같습니다. 분노의 스키야키를 turn up 하고 오겠습니다. Turn up 해야 해. 야물딱지게 스키야키를 turn up 해야 해. 여기는 하코다테입니다. 오늘은 눈이 안 오네요. 근데 내 웃긴 게 내일 아오모리로 들어가고 아오모리를 통해서 내려가는데 아오모리에 내일 눈이 온답니다. 제가 눈요정인가 봐요. 눈요정. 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네. 카멜이니까 뭘 해야 될까요? Turn up! 해야 해. 지금 며칠째 한국인을 못 보고 있습니다. 네. 오사카 가야 되나? 한국인 너무 보고 싶다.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럴 땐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Turn up! 해야 해! 이제 올라가가지고 야경, 네, 카메라로 담아보고, 네, 갈 수 있으면은, 네, 그 뭐 술집거리 있다는데 술집거리 가서 turn up! 좀 하고 올게요. 아, 사람 보니까 좋다. 아라까라까라리나 까라리냈어. 아, 또 사람이 없어지기 시작하죠. 예? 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자랑해도 돼. 자랑을 해서 부러워지고 부러워서 자랑을 하고 자랑을 해서 부러워지고 부러워서 자랑을 하는 거야. 이 자식들아. 알겠어? 이런 싸가지 없는 새. 뭐야 여기는 또? 뭔데? 냄새 봐라. 어? 냄새 보소? 재밌는 냄새가 나네? 라이터 켰습니다. 어떻습니까? 좀 보이나요? 어차피 사람도 없고. 아, 여기도 뭐야? 참. 어? 하지만 저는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멈출 수 없습니다. 진짜 이거 안 열었으면 몰카 맞다. 누군지 몰라도 나를 시험대에 올리지 마. 다쳐.
스키야키 먹으러 갈래? 어? 뭐라고? 지금 미국에 있다고? 언제 갔어? 미국에? 아, 이제 거기서 계속 살 거라고? 아, 연락하지 말아달라고? 에? 혼자 먹으러 간다. 혼자 먹으러 가. 일단 여기서 라이터를 끄볼게요. 여기 가게 여기가 여기고요. 웅장하죠? 웅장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웅장해요. 한판 붙고 오겠습니다. 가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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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큰일이 났네. 이거 못 먹는다네. 그럼 바로 아까 그 가게로 가보죠. 아! 누구냐? 어떤 자식이 몰카를 찍는 거냐 지금. 나와라. 이게 룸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나봐요. 뭐 만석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저 카멜입니다. <laughs> 예, 죄송한데 저를 못 알아보신 것 같은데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먹어드릴게요. 아, 드립 백! 드립 백! 드립 백! 좋아요, 좋아요. 돈가스집 말고 옆에, 예, 여기 뭐 이거 뭐, 아, 양고기구나. 고기구나. 양고기 let's get it.
すみません、今いっぱいでした。
아, 여기도 만석이라네? 야, 바이네. 밥 한번 먹기 힘들죠? 어디가 좋을라나. 그냥 저기 뭐야, 전망대 먼저 갔다가 밥을 먹읍시다. 이러다 전망대도 못 가요. 아쉽게 됐습니다. 너무 아쉽게 됐어.